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낮기온 오늘도 따뜻합니다. 따뜻하지는 않나? 바람이 또 오늘은 좀 붑니다. 해는 따뜻한데 바람이 불어서 조금 어, 어제보다는 좀 춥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날씨입니다. 부산은 그래도 좋다고 견딜만 하다고 다들 부러워하시죠. 맞아요. 부산은 이제 아직까지는 뭐 영하로 한번 그때 반짝 추위 빼고는 계속 따뜻한 날씨를 보여요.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는데 앞쪽에 비닐은 밤에도 안 내리고 이렇게 있어요. 뭐 영 도, 일 도까지는 괜찮으니까 그냥 <laughs> 아이들 달달 떨게 지금 두고 있습니다. 영하로 뚝뚝 떨어지면 이제 그때는 비닐을 좀 내려야 되는데 뭐 영 도, 일 도, 이 도까지는 앞쪽 비닐을 밤에도 안 내리고 아이들 떨게 만들고 있네요. 비닐하우스 한 지가 벌써 십 일이 넘었더라고요. 십 일. 근데 이제 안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겹을 해 놓으면 좀 다르죠. 약간 해가 바로 받지는 안 하고 은은하게 받아들이는 햇볕을 받고 있는데 노지다 보니까 아직 크게 많은 변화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도 보니까 뭐 밖에 거리대에 있던 아이들이 베란다에 들어가서도 뭐 일주일, 이주일 됐는데 그렇게 크게 변화는 안 보여요. 그죠? 또 거리대에서도 좀 다져지고 빗물 먹고 막 그러던 아이들이라서 막 서서히 조금씩 변화는 보이겠지만 아직까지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. 그렇다고 뭐 아이들이 음, 해를 계속 이렇게 노출돼 있다고 물을 빡빡 들이면서 그런 시기는 아니니까, 그죠? 건강하게 겨울을 나는 그 시기 그렇게만 견디면 될 것 같은데 아이들 모습은 그때부터 뭐 조금씩 조금씩 다른 변화를 보여요. 십 일 정도 됐다고 제가 한번 쑥 둘러보니까 뭐 어, 물을 들이는 아이는 들이고 또 빼는 아이들은 빼고 그 시기마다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시기가 있으니까 다 다른 것 같아요. 마디바 보세요. 마디바가 얼마나 예쁜 그 모습은 지금은 없습니다. 마디바가 지금 시기가 그렇더라고요. 아이도 그렇고 저쪽에 있는 마디바도 그렇고 그냥 얼굴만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. 와, 춥구나. 바람이 엄청 부니까 춥네요. 비닐도 들썩들썩. 마디바는 또 여름 지나서 그 시기에 있죠. 그때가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 여름에 조금 예쁜 아이들 있잖아요. 뭐 오팔리나 이런 것처럼. 지금은 이렇게 손톱만 딱 물을 들이고 있는 모습의 마디바. 어, 여기도 마찬가지. 이건 완전 아예 다 뺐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. 아이는 이렇게 쑥 빼가지고 투명한 색깔을 다 보여요. 물 빠진, 음, 연두색 그런 색감을 딱 가지고 있는데 짱짱함은 유지하고 있어요. 아직까지만 짱짱. 그때 빗물 먹이고는 그죠? 한 십 일 됐나? 빗물을 먹이고 그 이후로는 십 일 넘었구나. 이 주, 삼 주. 네, 아직까지 짱짱한 모습을 보이긴 하네요. 이 주 정도 된 거, 삼 주 됐나? 네, 요새는 하루가 너무 빨라가지고 <laughs> 어떻게 돼, 지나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마디바 지금은 색깔을 뺐지만 그래도 아주 짱짱하니 건강한 모습에 음, 보이고 있고, 여기 또 온도가 조금 요렇게 하면 밖에보다는 훨씬 또 그래도 비닐 한 겹이라도 있으니까 조금 낫습니다. 그죠? 저게 베넷 오래간만에 봅니다. 베넷이 빗물 먹고는 쑥 뺐다가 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물을 올리고 있는데 은은하게 꼭 뭐라고 해야 되노, 금인 것처럼 보이듯이 예, 살짝 물들기 전에는 이런 색감을 보여주거든요. 어, 베넷 빨간둥이 베넷은 아니지만 지금도 은은한 매력이 있는 베넷입니다. 잘 커요. 약간 이제 또 <laughs> 입장이 살짝 뒤집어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는 하는데 뭐 그래도 요 얼큰이 얼큰이 모습이 예쁜 베넷이니까 어, 예쁘죠, 그죠? 그래도 하엽도 없이 요건 잘 견디고 있네요. 앞쪽 자리에서 좀 달달 떨었는데도 어, 그렇게 고운 색깔은 아니지만 그래도 입장 자체는 조금씩 조금씩 두툼하게 만들면서 얼굴을 키우고 있는 베넷인데, 이런 아이들은 좀 키울 거예요. 키워가지고 봄에 살 다지면서 물들이는 모습으로 볼 겁니다. 예뻐요, 그죠? 음, 따뜻한데 위에 지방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막 팔 도 구 도 이러니까. 어, 드로잉도 마찬가지. 드로잉도 요 핑크 빛감을 계속 유지하고 있네요. 뭐 더 들거나 그러진 않고 요 색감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핑크색, 안쪽에는 연두색. 요, 요 아이는 근데 같이 있어도 뭐 계속 물듦을 보이진 않는데 요 두 개가 얼굴이 이렇게, 와우, 뒤쪽에서 보니까 너무 예쁘죠. 드로잉 은은한, 은은하게 비치는 해에서 설설 이렇게 얼굴만 뭐 조금 키우긴 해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잘 견디고 있는 드로잉의 모습인데 예뻐요. 여기 제가 적심했잖아요. 적심 싹 다 해가지고, 아이고 요거 진짜 그죠? 엄청 색감이 싹 올라왔었는데 담설을 이제 적심 다 해가지고 이렇게 딱 꽂았거든요. 그래도 입장 안쪽에는 핑크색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살짝 여기 이제 어, 박하장 밑에 딱 해놨거든요. 그늘 좀 지라고 딱 밑에 숨겨놨습니다. 그래도 핑크색 잘 유지하고 있고, 여기는 오팔리나 금, 동생이 준 오팔리나 금, 와이도 그늘이라고 저쪽에 큰 화분 밑에다 딱 놔뒀거든요. 완전 그늘에 있다가 조금 입장이 쏙 뒤집어지는 것 같아서 저 밑에 싹 놔놨는데, 밑에 입장들은 제가 좀 뜯어 가지고 어, 던져놨더니 얼굴이 쏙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오팔리나 금이 조금 더 많이 올라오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얼굴이 막 많이 나오진 않고 아직 점처럼 나와 있는 모습이니까 그것도 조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담설금도 이제 자리를 슬금 잡고 있는 모습이고, 이쪽에 이렇게 다 이제 어, 나쁘지 않은 지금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. 아이들이 뭐 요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. 양 냉해 없고 어, 잘 견디고 있는 모습. 그리고 글로리아 제가 이 아이도 적심을 다 해가지고 심었잖아요. 완전히. 음, 이제 얼굴을 확 <laughs> 펴고 있네요. 아, 완전히 키 롱다리 막 쭉 긴 아이를 제가 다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꽂았는데, 어, 계속 못 보여드리고 이게 이제 안 좋은 얼굴이 안 좋았었어요. 그래서 못 보여드리고 있다가 이렇게 자리 슬금 잡을 때 이제 딱 보여드리는데, 와, 많은 분들이 어, 내려앉아 심으니까 <laughs> 훨씬 낫네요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죠? 막 이 지금 겨울 공간에 안 그래도 부족한데, 어, 잎장이 막 얼굴이 늘어져가 칠레팔레 돼 있으면 또 공간도 많이 차지하는데, 여기 싹 심어 미리 딱 잘라가지고 심어놨더니 이제 동글동글 예쁩니다. 진짜 처음에 그 동글동글했던 그 모습으로 돌아가네요. 잎장도 얼마나 많은지 제가 막 다 떼놓고 심었거든요. 조금 얼굴을 줄이면서 딱 심어놨더니 새 잎장을 싹 올리면서 이제 핑크빛도 살짝 올리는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글로리아입니다. 글로리아. 한 번씩 요렇게 사고를 치어요. 그런데 이제 정리를 요렇게 좀 하면 그걸 했을 때는 별로 아, 왜 했을까 요런 후회를 잠시 할 때도 있지만, 근데 이제 자리 잡아서 이렇게 딱 예뻐지는 모습 보면 아, 잘했구나 그렇게 <laughs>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리고 구미무가 제가 이제 여기 철화 쪽에 잎이 하나도 없이 이제 목대만 딱 남아 있었잖아요. 근데 요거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. 많이 올라왔죠. 여기 뽀글이들이 많이 올라왔네요. 그리고 여기 생얼 쪽에도 좀 제법 올라와 있고, 어, 많이 올라와져 있는 모습. 어, 지렁이 분비트를 요거는 조금 올렸었잖아요. 아이들 뽑아 봐야 되는데 안 뽑고 요거는 좀 올려놔 봤었거든요. 그리고 빗물 두 번 딱 먹였더니 그래도 여기서 뽀글뽀글 많이 올라왔습니다. 조금 더 기다리고, 안 그러면 요거 이제 뽑아 가지고, 어, 살펴보면서 요 두 아이를 같이 심을까 쳐다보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이게 또 생얼이고 요건 철화인데 생얼과 철화가 같이 되어 있어요. 요건 처음에 생얼이 많았었는데 여기 또 철화로 엮이고 풀리고 하면서, 그래서 요 두 아이는 같이 심어볼까 하고 쳐다보네요. 같이 심죠 뭐, 그죠? 그리고 요건 언니가 준 군월간이라는 아이, 군월간이라는 아이인데 데리고 올 때보다 또 살짝 물을 들이기는 드리고 물도 살짝 들였죠. 그리고 목대에 뭐 보니까 이게 자구가 이렇게 목대마다 이 아이도 자구를 이렇게 싹 올렸네요. 보통 요거 이제 요거를 자구가 여기 왔구나. 어, 중간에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많이 올라와져 있습니다. 이런 또 보시고 입장이 좀 많다 싶으면 또 얼굴을 동그랗게 만들면 돼요. 만들어주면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를 쏙쏙 올리거든요. 꼭 자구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또 이렇게 보는 재미도 있으니까 한 번씩 손을 딱, 여름에는 이제 물을 몰까봐 두려우니까 요즘 계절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수형을 맞춰가면서 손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미리네예요. 미리네도 이쪽 안에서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? ip장이 참 뒤에 게 난해하네. 중간에만 볼록하니, 어, 뒤에 ip장은 이렇게 큰데 요거는 요게 또 나름의 멋인 것 같아서 그냥 두고 보기는 보는데 조금 거슬리긴 합니다. 그래도 조금 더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. 그죠? 이거는 미리네. 그리고 트럼펫 핑키를 요 위에 올려놨는데 하엽을 너무 많이 만들어요. 완전히 이 아이는 뭐 진짜 ip장도 얇고 해서 그런지 하엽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요것도 큰 화분 밑에 쪽으로 살짝 내려놨습니다. 어, 해를 조금 덜 보라고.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너무 하엽을 많이 만드는 아이들은 해를 조금 덜 보여줘 가지고 얼굴을 좀 덜 줄이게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살짝 밑으로 내려놨네요. 그래봐야 뭐 많이는 안 가려지나. <laughs> 어쨌든 큰 화분 밑에 좀 해를 덜 봤으면 하는 아이들은 큰 화분 밑으로 살짝 내려놓으면 조금 덜 보겠죠. 그죠? 야, 요것도 사라힘에, 사라힘에는 여름에는 진짜 꽝인데 어, 요 계절에는 예쁘네요. 여름에는 진짜 꽝이 모습을 딱 보이더니 요렇게 끝에 쪽에 완전 이게 이것도 제법 큰 묵은둥이었는데 빨간 둥이로 가려면 아직 한 뭐 일 년, 이 년 세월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어, 사진 같은 거 찾아보면 완전 전체 빨간색으로 물을 딱 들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근데 저희 집 사라힘에는 아직까지는 그런 색깔은 아닙니다. 세월이 더 필요한가 기다려, 기다리라네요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기다려보죠. 뭐. 봄, 봄 되면 좀 나아지겠죠. 그죠? 사라힘에도 이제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. 큰 분에 있었잖아요. 옮겨줬더니 자리를 잘 잡고 있네요. 어, 앞전에 어, ip장 다 좀 정리했던 맛은 제가 ip장을 좀 또 막 가위집을 다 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얼굴을 줄여 가지고 놔뒀는데, 어, 요것도 이제 얼굴을 다 이제 다져지면서 더 예쁜 모습을 보일 겁니다. 와, 물고파 해요. 지금 음, 아이들이 이렇게 만지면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많네요. 그래도 이제 또 아직까지 날씨가 좋으니까 물고파하는 아이들은 어, 아, 아침 시간에 여기 살짝 둘러, 많이는 말고 살짝씩 둘러주면 또 아이들 바람도 불고 하면 좀 잘 마를 테니까 물고파 하는 아이들은 물을 조금씩 챙겨주면서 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자구 밑에 많이 자랐죠. 햇볕 좀 보라고 ip장을 다 잘라줬더니 자구도 제법 자랐습니다. 예뻐요. 제가 특히나 이 아이를 많이 좋아해요. 와, 오래돼가지고 이것도 이제 위험한 상황까지 왔었는데 그래도 잘 견뎠네요. 여기 요것도, 요거는 이제 제가 줄라이나 적심했던 아이들 앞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이거 이제 이불 덮었을 때 요 떨어지면 마음, 요럴 때 수형이 좀 갇혀갈 때 떨어지면 마음이 아프거든요. 요거는 좀 다른 데로 옮겨야지. 옮겨가지고 이불 덮고 쓰고 할 때는 어, 열이니까 떨어지거든요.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. 근데 아직까지 이제 이불을 안 씌우고 하니까 햇빛 좀 보라고 요 자리에 딱 나와 있습니다. 꽃대도 보세요. 꽃대들이 이렇게 올려요. 창도. 아이고 예쁘다. 그죠?
옆에서 보는 창 손톱은 정말 매력적입니다. <laughs> 네일을 너무 예쁘게 딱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. 솔베이지 아직까지 요런 아이들은 키핑장에 안 갔으면 집에 와 있는 아이들이 아직까지 안 갔어요. 안 가가지고 있는데 어, 조금 더 일주일 정도는 기운이 좋으니까 조금 더 다져보고 그렇게 가려고. 키핑장의 아이들은 분갈이 다 했고 요건 데리고 와서는 안 했는데 당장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아이들도 빗물 듬뿍 먹었던 아이들이 이제 아래 입장이 슬금슬금 물랑물랑 하는 게 보니까 이제 또 다음 주에 추위가 좀 지나면 물을 조금 한 번씩 싹 돌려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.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솔베이지의 모습이에요. 그리고 요런 건 아직까지 다 초록둥이네요. 뭐, 어, 이웃님 옥상에 있는 아이들은 빨갛더라고요. 창들이 완전히 막 물이 올라가지고 최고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빨간둥인데 저희 집은 아직까지는 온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기 때문에 빨간둥이까지는 안 갔어요. 그래서 손톱 자체부터는 물을 들이네. 워아인입니다. 워아인이 뭐 창이 고, 고 얼굴이 고 얼굴 같죠. <laughs> 저는 창 보면 고놈이 고놈 같고 너놈이 고놈 같고 그렇긴 한데 어, 또 요것도 자꾸 들여다보면 또 매력이 있거든요. 어, 예. 요거는 이제 제가 물 반응을 많이 안 하길래 요거는 한번 뽑아봐야지 했는데 그래도 위에 입장은 짱짱한데 요거는 한번 뽑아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스위캔디 스위캔디 코끝으로 이제 점을 딱 찍는 아이인데 통통해졌습니다. 통통이는 다 통통해요. 아직까지 통통한 모습이거든요. 제가 빗물을 뭐 먹일 수 있을 때 물을 듬뿍 줘가지고 아들 통통하게 겨울나기 합시다 했는데 아이들 진짜 통통하긴 아직까지 통통한 모습이에요. 스위캔디도 이렇게 물을 싹 들이고 있는데 분이 아무리 봐도 큽니다. <laughs> 그죠? 볼 때마다 느낀데 분이 크네 하면서 쳐다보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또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여기 자리 어, 마련이 되고 이러면 또 작은 분으로 살짝 안에 들여가지고 심심할 때 그렇게 분갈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주일 아니 십 일 비닐 덮개 십 일. 근데 이게 이제 앞에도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일 년 작년에 쓰고 오래 쓰니까 맑은 색이 아니에요. 비닐이 좀 흐려졌죠. 많이 흐려지고 해서 어, 투명도는 좀 낮습니다. 올해까지 쓰고 또 내년에는 바꿔줄까 하는데 그래도 이 년은 써야 될 것 같아서 올해까지 쓰고 내년에 바꿔줄까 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은은한 빛으로 아이들 잘 견디고 있습니다. 이 십 일 됐다고 막 크게 변화는 없지만 나빠지지도 좋아지지도 않, 않고 잘 견뎌주고 있는 아이들 소식입니다. 어, 저는 앞에 뭐, 어, 보니까 뭐 앞에도 다 닫고 하우스 하시는 분이 엄마야 저기는 구멍이 저만큼 났네. 치우나 마나 바람이 엄청 들어왔겠네.
어, 뭐, 하우스 비닐 앞에 다 닫고 해가지고 뭐 하우스 온다가 막 이십 몇 도 막 그렇다 하더라고요. 아침에 열어주고. 그러니까 막 굳이 아직까지는 그럴 필요 없이 기온이 막 영하면 몇 도까지 안 내려가면 앞쪽에 열어가지고 그냥 아이들 좀 떨게 하고 그렇게 해서 좀 강화 훈련 시켰다가 <laughs> 겨울 나게 해봅시다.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아이들 소식 전했습니다. 비닐 요것도 효과 있어요. 그죠? 이제 정말 그 뻑뻑이하고 이제 준비를 슬금슬금 해야 되겠네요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